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소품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또 모처럼 오늘 만들어 보네요. 요즘에 밭에서 계속 작업을 하다가 이제 밭의 일이 거의 이제 그 옮겨 심기 작업하는 거는 거의 마무리가 거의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만드는 작업을 또 좀 해보는데요. 이제 밭에 옮겨 심기 작업은 끝났지만 아직까지도 밭에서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 뭐를 밭에서 일을 해야 하느냐 하면은 이제 가지 정리하는 게 있죠. 지난해, 지난해 일 년 동안 자란 나무 가지를 또 저 잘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냥 두면은 속에 짧은 가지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요. 긴 가지를 쳐주는 그런 작업을 해야 합니다. 매년 건 해야 하고요. 일 년 안 하게 되면은 많이 나무가 이제 좀 그 짧은 가지는 다 속에서 뜨고 멀리 간 가지만 이제 많이 남게 되니까 그 나무가 이제 좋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매년 가지 정리는 해야 하고요. 분재는요. 밭에 있을 때든 화분에 있을 때든 매년 가지 정리를 해야 합니다. 오늘 만드는 작업은 또 모처럼 해보는 것 같은데요. 이 바쁜 와중에 제가 또 어디 어, 필리핀은 제가 아직 태어나서 가본 적이 없는데 다른 국가는 많이 가봤지만 필리핀은 못 가봤는데 이번에 필리핀을 가게 됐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날요. 그날 가게 되는데 뭐 한 오 일 이제 예정으로 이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하고요. 한 다섯, 닷새 정도는 집에서 일을 못하게 되니까 지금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제 내일 모레까지 하면은 이제 가는 거죠. 이렇게 만드는 작업은 이런 나무는 이제 바로 판매가 된, 되는 겁니다. 이제 만들기만 하면은 요즘에 봄철에 이제 이게 판매가 잘 되는데요. 이제 집화장으로 다 갑니다. 이렇게 만들면 상자에 담아서 <clears throat> 한 상자에 이제 얼마 이렇게 팔게 되-, 되는데요. 물론 개당 가격을 따져서 그럴 테죠.
그래 며칠 동안 저희가 작업을 못하게 되니까 이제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이제 가족들이 다 갈 수는 없고요. 물을 항상 줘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다 같이 가족들이 다 어디 나들이 못 갑니다. 이제 한겨울에는 괜찮은데 한겨울에는 뭐 열흘에 일주일에 한 번 물을 줘도 되지만 요즘에는 거의 매일 주다시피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물 관리에 중요한 걸 이제 어느 정도 아시죠? 요새 봄바람에 산불 많이 나는 계절에는 원래 기압이 높아서요. 기압이 건조하고 공기가 그래서 그럴 때 이 밭 작물도 잘 마르고 화분에 있는 그 흙들이 잘 마릅니다, 요새는. 그래서 물 주는데 소홀히 하시면 안 되고요. 꼭 물은 잘 주셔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밥을 먹는 것처럼 식물도 하루에 한 번은 꼭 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거 안 주게 되면은 이제 나무가 상하게 되죠. 물주기 삼 년이라는 말은 꼭 기억해 두시고요. 꼭 물은 잘 주셔야지 한 번 실수하게 되면 이제 나무는 못 쓰게 되는 겁니다. 요즘에 삼월달에 저희가 여행을 가고 그럴 상황은 절대로 안 되죠. 단 하루를 이제 쉴 수가 없는 계절인데 그래도 이제 동네 분들 여럿이서 이렇게 같이 가게 되니까 또 빠질 수도 없고 그래서 같이 가, 가기로 했지만은 많이 걱정은 됩니다. 예, 요렇게 철사를 감아 가지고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세워주면은 이게 바로 판매할 수 있는 나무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예, 요렇게 하면은 요게 판매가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새순이 이렇게 볼록볼록 다 올라오고 있죠. 새순이 지금 이제는 삼월 벌써 하순이 되다 보니까 새순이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게 가을철에 캐서 이 화분에 심은 건데요. 그래도 이렇게 잘 그 추운 겨울을 잘 견디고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 이제 잘 살리는 방법은 물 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지요. 물만 잘 주시면은 다 잘 삽니다. 절대 소홀, 소홀하지 마시고요. 아, 이거는 꽤 굵은 철사를 선택했네요. 오늘 제가 가지를 많이 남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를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영상을 여러 번 안 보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건데요. 그 다시 또 보여드릴까요? 요게 밤송이처럼 이렇게 됐죠? Yes, 카메라가 잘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밤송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작년에 여기 눈 따기 작업을 하나를 딱 잘랐습니다. 여기 잘 보이시죠? 여기를 하나 딱 잘랐는데 이렇게 여러 개가 소복히 나왔습니다. 물론 다 똑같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요. 예, 요런 데도 요거 하나씩 다 잘. 그러니까 가지가 일 년 전에 세 개밖에 없던 겁니다. 그런데 유월 달에 이제 순치기 작업을 하고 나니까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그래, 요 가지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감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숫자가 되겠죠. 저희는 이제 그렇게 감지 않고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요. 그 하나하나 다 감게 되는 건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숫자를 많이 해서 이제 저가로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송아리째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이런 나무를 구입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가지가 이렇게 많은 건 이제 저희가 판매하기 위한 그런 이제 모양이 되겠고요. 소장품은 이렇게 가지가 많으면 안 되죠.
예, 옆 가지는 날개로 달려있는 옆 가지는 항상 제가 세 가지만 남겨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여러 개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소장품은 안 됩니다. 이제 유튜브도 안 보시고 어떠한 강의 같은 것도 한 번도 안 받아보시고 한 분들이 이제 이런 소나무를 선호하게 되고요. 예, 팔기 위한 나무입니다. 이제 뭐 분재라고 할 수도 없고 관엽 종류처럼 이제 한번 보, 보게 되면은 이제 몇 달 지나면 이게 쭉 자라 올라옵니다. 자라 올라온 다음에는 금년 십일월 달쯤 이후에 또 가지 정리를 하고 잎 뽑기를 하고 모양을 만들어 줘야 하는데, 이제 유튜브도 보지 않고 강의도 안 들어보신 분들은 그런 내용을 모르시죠. 그러면은 내년 봄 되면 이게 너무나 이게 숱이 많기 때문에 분재로서의 가치는 완전히 이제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일회용밖에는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런 게 판매는 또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팔게 되고요. 예, 이건 좀 더 작은 제품인데요. 아까 본 건 화분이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는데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화분의 직경을 말하는데요. 예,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철사를 감는데 한 번에 감는 방법도 있지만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감겠습니다. 곡을 심하게 많이 이렇게 곡을 주는 나무일수록 여러 번에 걸쳐서 철사를 감아야 되고요. 예, 조금 더 굵은 걸 이용하면 한 번에도 이제 휘어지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나무에 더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감습니다. 예, 한 번만 감아도 구부러지죠. 그런데도 한 번을 아예 더 감겠습니다. 한 번을 더 감아서 이제 나무가 안전하게 이제 부러지지 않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 더 감게 되면은 훨씬 보호가 됩니다. 이건 어떻게 곡을 줘볼까요? 요거 송아리 한 개밖에 없죠. 예, 하나의 눈을 땄는데 요, 요거만큼 나온 겁니다. 조금 낮춰볼까요?
네, 뒤에 이런 나무가 배경이 있으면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네, 뒤에 걸 치우고 이렇게 강한 곡을 줍니다. 물론 이렇게 하다 보면 부러질 수도 있는데요. 부러지게 되면 저희는 버려야 되지만은 여러분들은 가정에서는 버리지 마시고요. 도로 원위치 시켜서 그 부러진 자리를 다시 맞춰 가지고 이제 뭔가를 감아 주시면 됩니다. 비닐루가 됐건 저 접붙이 할 때 이용하는 그런 좁은 비닐루 그런 걸로 그 상처 부위를 감싸주게 되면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그 접붙이도 하지요. 접붙이도 하고 이제 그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침목도 되고 다 되기 때문에요. 네, 요렇게 됐죠. 요런 곡이 이제 됩니다. 여러분들도 밭에 심으실 때는 요걸 굵게 만들기 위해서는 밭에 꼭 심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곡을 줘서 심으면 좋습니다. 위에 가지는 손대지 마시고요. 몸통만 이렇게 곡을 줘서 심습니다. 항상 그 땅에 심으실 때는 옆 가지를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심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가지가 굵어지게 되면은 잘라버리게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새로 이제 생겨나는 작은 눈을, 작은 가지를 키워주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작은 가지들은 절대 철사를 감지 마시고요. 그렇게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전혀 또 다른 걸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거를 제가 방금 저 눈에 보여서 하나 들고 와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들고 왔는데요. 아, 잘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올려야 되겠습니다. 네, 나무가 이렇게 생겼죠. 키가 많이 큽니다. 카메라, 음, 카메라 잘 잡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걸 이제 철사를 굵은 걸 한 두 번, 세 번 감아서 구부려서 이제 만들게 되면은 이 자체의 잎만 가지면 충분한 상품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건 이제 그렇게 만드는데요. 이제 그 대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래성은 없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많으면 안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걸 잘라줘야 하는데요. 이게 잘라도 함부로 자르지 않고요. 요렇게 요 주간지로 이용할 수 있는 가지가 아주 좋은 자리가 있죠. 예, 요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 나무에서. 이렇게 큰 가지는 필요 없습니다. 이런 가지는 또 여기를 잘라줘도 되고요. 예, 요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 잘라 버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잘라주면 되는데요. 이제 자르고 난 상처 부위에 뭘 발라야 되는지를 이제 질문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소나무는 절대 그 보호제를 발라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잘려나갔지요. 예, 이, 이 자체를 지난해에 이제 이게 다 단엽을 해서 이렇게 서복서복 이쁘게 만들어진 건데, 이거를 저희는 이제 잘라버리고, 요거를 앞으로 단엽을 한 번 더 할 때까지 제가 가지고 있을 나무 같으면 이렇게 잘라야 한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거를 잘라 버렸습니다. 이제 저런 소재는, 이런 소재는 만들어 팔아도 판매가 되는 건데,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잘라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다 필요 없죠. 예, 필요 없다고 해서 지금 자를 필요는 또 없습니다. 이제 많이 잘라 버릴수록 이 나무의 세력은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요거는 희생지처럼 뒀다가 이제, 어, 금년 가을 십일월 달 이후에 가지 정리할 때 이런 건 제거를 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다 잘라 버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유월 달에 요 순자르기 작업을 할 때 이걸 제거해도 되고요. 이제 가을철 지나서 겨울이 된 다음에 잘라줘도 됩니다. 요를 이렇게 잘라주면 아주 좋지요. 예, 이렇게 만드는데 이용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구부려서. 그렇게 해서 소나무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뿌리는 요 잘생겼죠. 뿌리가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좀 내려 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요 뿌리가 잘 생겼지요. 그리고 이렇게 딱 꼬부라졌습니다. 꼬부라져서 요렇게 주간지가 딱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잘라 버렸습니다. 긴 거를. 나무가 이제 저희는 항상 시-, 밭에 심을 때도 좀 밀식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이제 많은 숫자를 이제 다루다 보면 항상 바닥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빽빽이 심었기 때문에 이 나무의 껍질 색이 이렇게 검은 빛이 나고 좀 띄엄띄엄 심게 되면은 더 좋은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 여러분들은 띄엄띄엄 심어 주시고요. 가까이 심으면 안 좋습니다. 이 나무는 사람은 모여야 산다고 하지만 이 나무는 많이 많이 떨어져야 잘 삽니다. 그러니까 멀리 멀리 심어 주시고요. 예, 요즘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로 물 말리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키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이제, 어, 구독자분들이 아직까지 경험이 소나무 키우는데 경험 어, 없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이 이제 해보고 싶다 하시는데 처음에 키워보는 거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만들어진 것보다요, 주변에서 가까운 산, 야산이라든가 그런 데서 작은 묘를 이제 한 이 년생 된 거 그런 거 캐다가 이제 직접 해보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을 때 이제 이러한 소재를 구입을 해서 피-, 이제 키워보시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돈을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해, 해보, 보시게 되면은 실패를 했을 경우에 굉장히 또 저 이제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실패를 해도 이제 마음이 편안할 수 있는 아주 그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걸 직접 구입해서 키워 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저희 같은 사람한테 구입하기도 어렵지요. 예, 가까이 살면 하지만은 너무 멀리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보내드리지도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구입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예, 가까이에서 구입을 하셔서 바닷가라든가 이런 데 구입하셔서 키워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잘 그 생각이 얼얼런 이렇게 좀 판단이 안 갈 경우에 저한테 질문을 주셔도 되겠고요. 이제 화분 구입이라든가 그런 것도 저한테 저 댓글로 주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분도 구입할 수 있고 화분도 다 택배로 보내주고 하기 때문에요. 예, 나무는 있어도 빈 화분이 없으면 못 심게 되지요. 예, 그러신 분들은 예, 저한테 이제 그 댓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아주 이렇게 짧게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